내 핸드폰에 알림이 떴다. 삼성전자 파운드리 계약 체결 소식. 칠월 이십팔 일 아침 칠 시 삼십 분 내 핸드폰 알람이 울렸다. 그냥 알람이 아니었어. 삼성전자 파운드리 계약 체결이라는 뉴스 알림. 그 순간 잠이 확 깼다. 진심으로. 왜냐면 나는 요즘 삼성전자를 꽤 열심히 들여다보고 있었거든. 특히 주가가 잘 안 가는 이유가 뭔가 싶었는데 대부분이 파운드리 실적 부진 때문이라는 게 내 판단이었어. 근데 그 파운드리에서 드디어 계약이 터졌다니까. 이건 그냥 단순한 뉴스가 아니었어. 마치 야, 네가 기다리던 거 왔다, 이런 신호처럼 느껴졌어. 그리고 얼마 안 돼서 진짜 핵폭탄 같은 소식이 또 터졌지. 그 파운드리 계약을 맺은 고객사가 테슬라라는 거야. 와, 이건 좀 충격이었다. 머스크가 직접 엑스트위터에서 얘기했대. 나는 곧장 다시 누워있던 자세를 바로하고 뉴스를 미친 듯이 찾아봤어. 로이터에서는 이렇게 말했더라. 계약 규모는 최소 수준으로 밝혀졌지만 실제 생산 가치는 훨씬 클 수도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발표한 건 빙산의 일각이고 진짜는 그 밑에 훨씬 크다는 얘기야. 그 순간부터 내 머릿속은 엄청 바빠지기 시작했지. 야, 이거 파운드리 계약 하나에서 끝날 일은 아닌데. 왜냐면 삼성과 테슬라 이미 과거에도 이것저것 협업해왔거든. 예를 들어 삼성전기는 이미 테슬라의 카메라 모듈 납품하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테슬라 고급 모델에 배터리 들어가고 있어. 그래서 이번 계약도 단순히 반도체 하나만 딱 집어서 보는 게 아니라 전체 삼성그룹과 테슬라의 커넥션이 다시 살아나는 신호로 느껴졌어. 삼성전기 얘기 잠깐 하자면 이 친구랑 나 꽤 오래된 사이야. 내 포트폴리오에서 거의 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종목이거든. 벌써 오 년째 들고 있어. 말하자면 악연 같은 인연이라가 맨날 전기차, 엠엘씨씨 유망주 이런 타이틀은 가지고 있었는데 실적으로는 딱히 보여준 게 없었어. 솔직히 좀 지쳤던 것도 사실이야. 그런데 이번 테슬라 이슈로 다시 조명이 비추는 느낌? 만약 테슬라가 진짜 휴머노이드나 로봇 같은 걸 본격적으로 만든다면 그 센서, 카메라, 엠엘씨씨 다 누가 할 건데? 삼성전기 가능성 있잖아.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이건 내가 최근에 공부하고 들어간 종목이야. 배터리 쪽은 워낙 테마가 강하지만 그만큼 뉴스에 휘둘리기도 쉽고 변동성도 커서 신중하게 보다가 최근에 진입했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테슬라의 프리미엄 모델에 배터리 들어가고 있고 만약 휴머노이드 로봇 생산 라인이 가동된다면 에너지 솔루션은 무조건 필요하잖아. 배터리도 당연히 들어가겠지. 거기에 들어가는 업체 중 하나가 될 가능성 난 꽤 높다고 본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기대감으로 오른 주식들 예전에도 많이 봤지? 솔직히 말해서 실적 없이 오른 애들은 오래 못 가. 한두 달 반짝했다가 쭉 빠지더라. 그런데 지금은 좀 달라. 왜냐면 지금 삼성전자, 삼성전기, 삼성 에스디아이 다 엄청난 기대감 속에서 오르는 게 아니라 이미 저평가된 상태에서 터진 재료야. 다시 말하면 그동안 희망이 없어서 눌려 있었던 애들이었는데 그 희망이 진짜 눈앞에 나타난 상황이란 말이지.
그 희망을 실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면 진짜 강한 랠리도 가능하다고 본다. 결론은 이거야. 기대감만 쫓는 사람은 늘 당한다. 기대감 속에 실적을 준비한 사람만이 웃는다. 그래서 나는 지금부터 매일 산업 뉴스, 계약 공시, 테슬라 움직임 다 체크할 거야. 언제 실적에 반영되는지, 누가 수혜를 받는지 그 흐름을 따라갈 거야. 너한테만 말하는 건데 이번 테슬라 마이너스 삼성 계약 그냥 수주 하나 터진 거 아니야. 이건 연결고리야. 시작점. 어쩌면 삼성그룹 전체가 다시 꿈틀거릴 수도 있어. 근데 시장은 항상 냉정해. 실적이 따라오지 않으면 기껏 오른 주가도 무너진다. 그래서 말인데 이번엔 제대로 준비하자. 기대감에만 기대지 말고 실적까지 같이 챙기는 쪽으로. 이번 장에서 어? 그때 진입한 거 신의 한 수였네 라는 소리 듣는 날이 오기를.